이 둘에게 채홍사의 전권을 하사하겠노라. 이라!
단 하루에 천년의 쾌락을 누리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나이다.
과연 나의 재조다. 솜씨는 여전하구나. 아! 이거야말로 내가 기다려왔던 순간이다. 그거야. <laughs> 이건 어디서 건진 보물인고? 도대체 네가 얘기하는 간신이 무엇이더냐?
강한 놈은 적고 약한 놈은 적히는 것이지. 누가 널 죽이기라도 한다든 그저 왕처럼 놀아보고 이거는. 우리를 소인이라고 칭했던 놈들 모두 목숨을 구걸하게 될 것입니다. 소인 전하를 위해 신명을 다했사옵니다.